자, 안녕하세요. 이 차량은 2018년 3월에 출고된 2018년식 현대 더뉴 그랜드 스타렉스 5인승 밴 모던 등급 차량입니다. 5밴. 주행거리는 19만 1920km. 와, 연식 대비해서 주행거리는 굉장히 많이 탔고요. 고속도로 위주로 주행을 한 것 같은데 이 주행거리가 많기 때문에 판매 금액은 굉장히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판매 금액은 1550만원 판매하고 있고요. 사고 유무 먼저 확인시켜 드릴게요. 2018년 3월 5일 출고 2018년식 오토미션. 주행거리는 19만 1920km. 단순 수리 없음, 사고 없음, 단순 교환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원동기 변속기 다 양호하고 오일 누유 없고 냉각수 누수 없고 미션 쪽도 멀쩡하고 그리고 뭐 등속 조인트라든지 다른 부분도 다 양호하다고 나와 있습니다. 뭐 특이사항은 전혀 없고 완전 무사고 차량, 주행거리만 많은 차량입니다. 자, 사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면, 측면 사진, 후면 사진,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요. 후방 센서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측면 사진, 여기는 적재함이고 깨끗하죠. 주행거리 대비해서 이 정도면 굉장히 깨끗하고요. 여기 뒷좌석도 깨끗하고 앞좌석도 깨끗하고, 여기 핸들이고 여기는 앞좌석, 전동접이 사이드미러 장착이 되어 있고 열선 핸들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19만 1921km, 정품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고요. 운전석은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장착되어 있고 조수석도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정품 내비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죠. 타이어 상태는 많이 안 남아 있어 보이는데 우선 직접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휠은 멀쩡합니다. 타이어는 많이 안 남아 있으면 교환해 드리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그냥 방문하시면 됩니다. 마음에 드시면. 여기는 엔진룸이고 하이패스 룸미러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차는 주행거리 대비해서 굉장히 깨끗해 보이죠. 고속도로만 주행한 차량인 것 같은데 다시 한번 정리시켜 드릴게요. 2018년 3월에 출고된 2018년식 현대 더뉴 그랜드 스타렉스 5밴 모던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19만 1920km, 정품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고 앞좌석 이제 운전석이랑 조수석 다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장착되어 있고 열선 핸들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차 상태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하이패스 룸미러도 장착이 되어 있었습니다. 판매 금액은 1550만원에 이제 가성비 좋게 나온 금액 같고요. 관심 있으신 분은 저한테 꼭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